부동산 시장을 한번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재테크읽어주는 파일럿입니다. 어, 어떤 분들은 왜 재판은 부동산 예측을 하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좀 신기하죠? 저는 나름대로 예측을 한다고 하는데 어떤 분들은 왜 의견을 피력하지 않느냐, 현 상황만을 이렇게 읽어주느냐, 우리가 궁금한 것은 너의 의견이다 <laughs> 이렇게 댓글을 다시는 분도 종종 있더라고요. 아마 이제 그분들은 제가 어떤 성향인지 아마 저의 방송을 오랫동안 봐오지 않았으리라 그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 근데 최근에 이제 함께 해주신 친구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비슷한 생각을 하지 않을까. 어, 그러면 제가 좀 설명을 여기서 해주는 것도 좀 도움이 되겠다, 그분들한테 좀 이해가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오늘 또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부동산에 대해서 현 상황을 제대로 좀 알려드리려고 노력은 하고 있고요. 그런데 웬만하면은 판단을 여러분들한테 맡기고 있어요. 물론 저도 이제 예측을 하고 싶어요. 뭐 내년까지 떨어집니다. 아니면은 뭐 언제부터는 오릅니다. 이런 걸 얘기를 하고 싶어요. <laughs> 사람인지라 그런 걸 예측하는 걸 또 좋아하고 예측했을 때 맞았을 때 뭐 그 희열이 좀 있겠죠. 근데 이게 여러분들한테는 전혀 도움이 되진 않습니다. 왜냐면 그건 이제 신의 영역이에요. 누구도 알 수 없는 거죠. 이천이십삼 년부터 집값이 올라갑니다. 또는 뭐 이천이십팔 년까지 집값이 떨어집니다. 아니면은 어 내년부터 집값이 또 반등합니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의견을 내는 유튜버들이 많이 있는데 제 생각에는 그건 이제 사람이 맞출 수 있는 영역이 아닌 것 같아요. 다만 우리는 이제 분위기는 알 수 있죠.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했었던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에는 뭐 별다른 그런 게 없었죠. 뭐 코로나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인플레이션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어 서울 집값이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고, 그래서 어 여기 여기 이런 데는 쌉니다. 이런 거는 사도 좋습니다. 이렇게 이런 단지들은 여러분들이 전세 끼고 사면 돈을 얼마 안 합니다 하면서 찍어주기까지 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사람 말이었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한 이 년 정도 방송을 하고 제가 일 년 쉬었죠. 일 년 쉬고 다시 유튜브 방송에 복귀를 했습니다. 작년에. 그런데 이제 분위기가 사뭇 달라진 거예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지금 이렇게 무리하게 예전처럼 집을 사기에는 기존의 주택가격이 너무 빠르게 올라왔고 어 현재 뭐 경기가 좋은 상황도 아닌데 집값만 무한정 올라갈 수 있을까? 그리고 생각보다 거래가 없다는 뜻은 이제 주식에서도 거래 없는 주식은 좀 건드는 거 아니라 그러죠. 거래가 터져야 가격이 올라가는데 거래가 죽었어요. 그러면 가격이 올라가기 쉽지 않겠다. 나름 이제 판단을 한 거죠. 그리고 여러 가지 경제 지표들을 보니까 앞으로 금리를 계속 올릴 것 같고 금리를 올렸을 때 상황을 보니까 자산 가격이 영향을 받구나. 그런 걸 알게 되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조금 기다려도 좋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던 거죠. 제 의견을 피력을 한 겁니다. <laughs> 실은 이제 제 의견을 피력을 한 거예요. 좀 기다려 봅시다. 저도 기다리고 있어요. 뭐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어, 이제 가격이 쭉 조금 조정이 돼서 우리가 원하는 만큼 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빠지면 좋죠. 근데 그건 희망사항이지 쭉 빠지다가 또 뭐 인플레이션이 진정되고 금리 인상을 안 하고 하면은 자산 가격이 멈춰 있을 테고, 금리를 또 인하하면은 자산 가격이 반등을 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떨어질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맞출 수는 없어요. 하지만 아, 지금 분위기가 많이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때쯤은 우리가 원하는 가격은 아니더라도 사는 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라고 의견을 낼 수가 있겠죠. 어, 이제 여러분이 중에 한 분이 이렇게 좀 의견을 올려주셨는데 한번 같이 보면서 또 얘기를 해볼게요. 좋은 정보, 객관화된 정보 다 좋은데, 아, 이 말은 좋은 정보라는 뜻이네요. 일단은 제파 채널의 가장 큰 아쉬운 점은 늘 지금 현 상황만 분석하고 그대로 알려준다는 것이다. 이것도 좋은 거예요. <laughs> 현 상황을 뭐 분석하고 알려주고 제대로만 알려주고 있다면 뭐 저는 제 할 일을 다 한다고 보고요. 올 하반기, 내년 상반기 어느 정도 미래에 대한 예측성 멘트는 굉장히 사리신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다. 어, 저는 기다리라고 했는데 음, 뭐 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겠네요. 지금은 조정장이고 앞으로도 하락 기조가 갈 것처럼 말씀하시지만 현 상황이 얼어있는 건 팩트니까 그 팩트를 전달한 거죠. 만약 올 하반기 내년 초부터 판세가 달라진다면 달라진다고 알려드려야겠죠. <laughs> 당연히. 아닐 수도 있지만 다른 부동산 유튜버들은 어느 정도의 리스크를 감수하고서라도 본인의 예측이나 앞날에 대한 전망을 어느 정도 어필하고 그래왔다. 어쩌면 구독자들 중에서 제일 궁금한 부분일 수도 있는 앞날에 대한 예측성 멘트가 거의 없다는 게 사실 제일 아쉬운 부분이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이 댓글에 제일 아쉬운 부분은 좋은 의견인데 존댓말로 써줬으면은, 어, 더 좋지 않았을까, 그게 제일 아쉽고요. 왜냐면 성인이니까, 어, 서로 뭐 처음 만난 사람도 존대를 하잖아요. 어, 존대를 해주면 더 굉장히 좀, 아, 정말 좋은 의견이다 한데 존댓말이 아니기 때문에 한 팔십 점 정도. 그래도 하트는 눌렀습니다. <laughs> 네. 어, 제 생각에는, 음, 뭐 그런 것 같아요. 이제 뭐 제가 비행을 가요. 예를 들어서 괌에 비행을 갑니다. 괌에 가기로 돼 있었어요. 그런데 괌의 날씨가 갑자기 태풍이 왔어요. 그래도 저는 가야 될까요? <laughs> 아니죠. 일단은 근처에 회항할 수 있는 데가 있나 먼저 찾아보고요. 안전하게 회항을 하는 게 중요하죠. 회항을 했다가 연료를 다시 채우고, 어, 승객들 뭐 이렇게 어떻게 보면 숙박을 좀 해결하고 괌의 태풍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 다시 출발해도 됩니다. 예정이 없었던 일정이죠. 그리고 원래 시간보다도 delay 됐어요. 하지만 나는 조금 돌아가더라도 안정적으로 목적지에 가는 게 중요하죠. 아, 내가 괌에 새벽 세 시에 도착하기로 했는데 무조건 가야 돼. 태풍이 오든 말든 무조건 가야 돼. <laughs> 이게 좋은 것인가? 어, 그렇지 않다는 거죠. 우리는 급변하는 사회에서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상황에 맞게 상황론자가 돼야 돼요.
어, 뭔가를 정해버리면 아, 뭐 내년 하반기까지 계속 집값이 떨어질 겁니다. 내후년부터 집값이 올라갈 겁니다. 이렇게 정해버리면 그거에 관련된 뉴스만 보이고 그거에 관련된 자료만 보인다는 거죠. 그 나의 의견에 맞는 자료들만 가지고 오는 거예요. 이제 보통 유튜버들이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객관화된 정보를 전달해 드릴 수가 없어요. 객관화된 정보를 전달해 드리지 못하면 보는 여러분도 아, 재판은 한쪽으로 좀 치우쳤구나. 지금 어떻게 보면은 객관성보다는 본인의 의견을 피력하기 위해서 정보들을 갖다 짜맞추고 있구나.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알아요. <laughs> 그럼 여러분들이 안 보겠죠. 여러분들이 안 보면 제 방송이 또 존재할 필요가 없는 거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중립을 유지하려고 하고요. 이 중립된 시장에서 뭐 예전에는 시장이 좋으니까 사라고 얘기했고, 그리고 지금은 누가 봐도 시장이 안 좋으니까 좀 기다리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 또 바뀌면은 바뀌는 대로 제가 즉시 여러분들한테 이제 알려드리고, 뭐 여러분들이 그에 맞게 아, 재판은 이런 의견을 내세웠고 누구는 이런 의견을 내세웠고, 아, 지금 현재 상황이 이러니까 나는 이런 판단을 해야겠다 라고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소스가 되는 거예요. 뭐 한 가지 자료가 되는 거죠. 참고 자료. 그래서 그런 참고 자료가 잘 될 수 있도록 지금처럼 어, 저런 멘트가 달리더라도 좀 객관성을 유지하고 현 상황이나 미래를 단정짓지 않고 항상 어떤 가능성이든 열어두고 하-, 같이 한번 여러분들하고 고민해보는 그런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저거 악플 아니에요. <laughs> 굉장히 좋은 건전한 글입니다. 다만 존댓말로 써줬으면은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좋은 의견 반영해서 같이 재밌는 채널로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채널이 아니고요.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참여를 좀 부탁드리고요. 오늘과 내일 또 카페 시차에 나갈 예정이거든요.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김포 카페 시차에 오셔서 커피도 한잔 하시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팔월 중순에 이제 베이커리 그랜드 오픈이 있거든요. 지금도 베이커리가 있지만, 어, 되게 독특하고 맛있는 베이커리들을 많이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팔월 중순에 베이커리가 그랜드 오픈되면서 여러분들한테 또 새롭게 인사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베이커리 그랜드 오픈 기념으로 <laughs> 오픈 주에는 베이커리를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드릴 거니까요. 그때도 많이 와주시고, 지금도 굉장히 맛있는 커피와, 어, 소소하지만 베이커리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어, 시간이 되실 때 한 번쯤 커피 마시러 오세요. <laughs> 그래서 같이 뭐 친구끼리 얼굴도 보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늘 주말인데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그럼 저는 카페 시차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